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꼬부기입니다. 자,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어, 저희 브레이브걸스 육 주년 기념 카페가 있어갖고 오늘 거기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그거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근데 여기는 강남구청역입니다. 강남구청역에 내리셔갖고 여기 오른쪽 보시면은 저희 브레이브걸스 육 주년 지광 있으니까 여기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삼 번 출구로 나갈 거예요. 어, 삼 번 출구는 이쪽 방향으로 해서 나가시면 됩니다. 삼 번 출구를 나가시면은 오른쪽 우측으로 조금 올라가시게 되면은 저희 카페 써드라는 곳이 나와요. 나오셔서 햄버거집 끼시고 우회전 하신 후에 언덕길을 조금 올라가 주세요. 올라가시다가 이런 사거리 나오시면은 길을 건너갑니다. 길 건너실 때는 좌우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잘 보시고요. 이렇게 지나가셔서 한 오십 미터 도 아닐 거예요. 삼십 미터만 넘어가면은 씨유 편의점 지나서예요. 여기 사람들 좀 모여있네요. 아침부터. 오늘 되게 일찍 또 오시더라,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내려가서 왼편에 보시면은 카페 써드라는 곳이 나오게 됩니다. 줄 많이 서 계시죠? 어, 여기서, 어, 브레이브걸스 육 주년 기념 카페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며놨어요. 저희 멤버들 아기 때 사진 이렇게 해놨고요. 자, 그리고 왼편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까지 나왔던 앨범들을 엘피 형식으로 만들어놨어요. 어, 이건 한 번쯤 브레이브에서 내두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지금까지, 어, 역주행 때부터 쭉 했던 사진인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 사진이 순서가 돼 있어요. 연도별로. 어, 처음 컴백했을 때, 그리고 음방에서 일 위 했을 때, 그 다음에 치맛바람, 풀파티, 그리고 연말 시상식들, 요런 순서가 있으니까 요것도 보시면서 지난 일 년들, 음, 좀 생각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그 메뉴 주문하는 곳에 있고, 저기 우측에 보시면은 유나님 사인 있어요. 옛날에 한번 왔다가 인증하셨거든요. 그리고 디자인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 벽, 벽면마다, 어, 저희 브레이브걸스 멤버들 사진이 붙어 있고요. 어, 이렇게 들리시죠? 음악 계속 나오고 있고, 이렇게 멋진 현수막도 걸려 있어요. 자, 현수막을 따라 우측으로 좀 돌다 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테이블이 나와요. 여기는 이제 멤버들 사진하고 아기자기하게 풍선도 꾸며져 있죠. 각 멤버들의 별명에 맞춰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뿌국지라는 포토카드도 나눔하고 있고요. 그리고 피어레스, 일반 피어레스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나눔 굿즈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어, 개인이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것도 있으니까 요것도 하나씩 가져가시면 되고, 여기 하면은 브레이브걸스에게 보내는 편지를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가시면은 편지 하나씩 꼭 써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는 카페 써드고요. 강남구청역 삼 번 출구로 가시면 돼요. 어, 원래 오픈 시간이 열한 시였는데 주말에 저희 때문에 오전 아홉 시로 땡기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일 오십 개짜리 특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얻으려면은, 겟하시려면은 조금 일찍 가셔야 될 거예요. 저도 오늘은 조금 일찍 갔거든요. 네. 근데 간신히 세이브했어요. 그거 노리시는 분들은 꼭 조금 서둘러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전 여길 뒤로 하고 두 번째 카페 코코아트리가 있는 상수역으로 출발할게요. 네, 여기는 상수역입니다. 자, 상수역에 내리셔서 일 번 출구를 나오신 다음에 조금 바로 가시면 국제식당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언덕배기 골목이 있어요. 자, 위로 조금 올라가실 거예요. 이 길 따라 쭉 가시다 보면은 그냥 골목 딱 쭉 가세요. 내리막길이 보이실 거고 그 내리막을 따라서 쭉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차가 못 들어오는 길이기 때문에 음, 오토바이만 조심하시면 돼요. 쭉 내려가다 보면은 이렇게 노란색 건물 입구 있는 데가 있고, 여기서 우회전 하시고 또 쭉 들어가시다가 요 끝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우회전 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오늘 갈 상수역 카페 코코아트리가 보입니다. 자, 보이시는 입구로 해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입구거든요. 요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이 층에 올라가서 딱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창문에다가 어, 이런 식으로 사진을 붙여놨더라고요. 이게 어, 햇볕을 받고 보이니까 되게 이쁜 거 있죠. 그리고 여기는 이 알파벳 풍선으로 어, 예쁘게 또 브레이브걸스 데이라고 표현해놨어요. 어, 이게 창문에 비춰서 나오는데 오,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이 스타일. 나중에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굿즈 같은 경우에는 그 홀 중앙에 있는 테이블에 있고요. 여기에다 보시면은 나눔 굿즈가 몇 개 있어요. 일반 피어레스 분들이 나눔 하시는 것들 요것도 하나씩 집어가셔서 꼭 놓치지 말고 가져가세요. 되게 이쁘게 이쁘게 꾸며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같이 벽에다가 이런 식으로 사진 해놨고 이렇게 큰 현수막도 하나 해놨어요. 네, 사진 정말 이쁘네요. 네. 그리고 우측으로 쭉 돌아보면은 이렇게 사진도 걸어놨고 컵홀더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쁘게 트리를 만들어놨어요. 어, 이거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이 우측에 보시면은 빔 프로젝트로 브레이브걸스 관련 영상이 이렇게 나오니까 뭐 시간 있으시면 조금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여기는 카페 코코아트리였고요. 상수역 일 번 출구로 나와서 조금 골목을 들어가셔야 되거든요. 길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해서 들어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코코아트리는 음, 열두 시 점심때 시작을 해요. 어, 그러니까 그거 시간 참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스페셜 특전이 달력이 있어요. 이백 개 한정인데 한 팔십 개에서 칠십 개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가지려면 조금 일찍 가셔야 될 거예요. 그 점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대전 대덕구에 작당모이라는 카페도 같이 진행을 해요. 제가 대전은 좀 못 내려가 보니까 혹시나 대전에 근처에 있거나 한번 가보실 분들은 작당모이라는 카페 찾아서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거기 굿즈도 되게 이쁘다고 하거든요. 아, 되게 탐나는데 제가 시간이 안 돼갖고 네, 아쉽네요. 세 카페 모두 십육 일까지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그 전에 피어레스 분들 혹은 일반인 분들도 많이 가셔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육 주년 카페 후기 급하게 만들어서 급하게 왔다가 급하게 가는 슬기로운 꼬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